자, 백구십오 번이야. 전체 집합 U는 X인데 십이아이 자연수의 두 부분 집합 에이비에 대하여 A 차집합 B는 이, 삼, B 차집합 A는 일, 사, A 합집합 B 바깥에는 얘네가 있대. 이때 얘를 만족시키는 A의 모든 부분 집합의 개수를 물어보지. 자, 항상 얘기하는데 A하고 B 사이의 관계식이 나와. 맞지? 관계식. 지금 옆에처럼 이러한 관계식이 나와. 그러면 관계식이 나오면 이 관계식들을 그림으로 이해하는 게 편하고, 그림으로 이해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뭐라고? 벤 다이어그램 맞지? 벤 다이어그램 맞지? 그리고 벤 다이어그램을 그릴 때 우리가 뭐 영역 자체를 몇 개로 구분하라 했어? 영역을 지금 두 개니까 네 개로 구분되지? 그 네 개로 구분되는 거 영역을 다, 다 하나하나씩 쪼개서 맞지? 쪼개어서 생각하라고. 생각. 맞지? 겹치는 거 없이 쪼개서 생각하라 했었어. 맞지? 다시 그림 그려볼게. 전체 집합이고 얘가 맞지? 전체 집합이고, 자, 그 다음 안에 여기 A 있고, 그 다음 어디? 여기 B가 있고, 맞지? 영역을 어떻게 생각하라고? 하나, 둘, 셋, 넷 다 쪼개서 맞지? 하나하나씩 생각하라 했었어. 됐어? 어, 자, 일단 십이아이 자연수이고, 그 다음에 뭐 A 차집합 B는 이하고 삼이래. 여기 A하고 B가 있으면 A 차집합 B는 어디야? 여기잖아. 맞지? A 차집합 B는 어디? 여기니까 이하고 삼. B 차집합 A는 어디야? 여기잖아. B 차집합 A는 저기니까 저기다가 일, 사 쓰면 되지. 일, 사. 자, 이제 남은 건 여기하고 여기 남았지? 가운데하고 바깥에. 여기는 지금 맨 마지막 건 어디? 바깥에 얘기하지. A하고 B를 다 합친 거 바깥에는 뭐 육, 칠, 팔이 있대. 여기서 육하고 칠하고 팔. 그럼 남은 게 여기잖아. 그럼 남은 걸 여기 적으면 되지. 십이아이 자연수 중에 안 쓴 걸 적어보면 될 거야. 일, 이, 삼, 사, 오 안 적었네. 육, 칠, 팔, 구 안 적었지. 구하고 십도 안 적었네. 여기 십. 그럼 이렇게 있겠지. 자, 따라서 A라고 하는 걸 적어보면 이, 삼, 오, 구, 십일, 구, 구. 얘의 부분집합의 가지수는 이, 사, 오. 총 이에 뭐 다섯 가지니까 총 서른두 가지가 되겠네. 답은 삼십이. 됐지? 따라서 삼십이 개. 끝.